예, 렘넌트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이어서 우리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게 되었네요. 집에서 또 혹 여러 가지에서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별일 없었으면 좋겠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언약 붙잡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제목은요, 데살로니가의 회당 운동이에요. 데살로니가가 뭐냐면 살고 있는 지역이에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역이 서울일 수도 있고 경기도나 다른 시일 수도 있어요. 그런 것처럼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이 있었어요. 거기에서 있었던 회당에서 일어난 복음을 전하는 운동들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 회당 운동을 했던 사람이 바로 누구였냐면 바울이었어요. 우리 바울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어떻게 함께 하셨고 인도하셨는지 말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사도행전 17장 2절에 3절의 말씀. 아멘. 자, 말씀 보도록 할게요. 우와, 이거 누굴까요? 혹시 이거 누군지 아는 친구 있어요? 바로 성경에서 복음을 많이 많이 전했던 바울이란 사람이에요. 바울이란 전도자를 통해 오늘 말씀을 볼 거예요. 자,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혹시 아는 친구 있어요? 자, 바울은 최고의 것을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갖고 싶은 그런 최고의 것들을 바울은 다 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알아요? 첫 번째로 바울은 최고의 공부를 했어요. 자, 어떤 공부를 했을까요? 바울은요, 길리기아 다소라는 곳에서 살았어요. 거기서 자랐어요. 거기는 엄청난 학문 도시였어요. 엄청난 공부를 잘하는 사람도 많이 있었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책도 보고 공부도 하고 대화도 나누면서 많은 학문과 철학이 발전됐던 곳이 바로 길리기아 다소였어요. 거기서 바울이 자랐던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도 최고의 학자였던 가말리엘이라는 선생님한테 배웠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어요. 와, 지금으로 치면은 다들 가고 싶어하는 좋은 대학에 다녔던 거예요, 바울이. 이렇게 바울은 최고의 도시에서 최고의 선생님을 만나서 최고의 공부를 했어요. 자, 두 번째로요. 바울은요, 최고의 배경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바울은요, 유대인 중에서도 바리새인이었어요. 가장 여러 유대교 중에서도 가장 힘이 있었던 바리새인이었어요. 그러면서 그 당시에 이스라엘 나라를 지도하고 다스리는 산헤드린 공의의 소속이었어요. 그러면서 바울은요, 엄청난 배경을 가지고 엄청난 열심히 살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바울 보면서 와, 저 바울은 대단해. 엄청 공부 잘하고 많은 걸 배웠고 배경도 좋아. 바울은 모든 사람이 갖고 싶어하는 로마 시민권도 갖고 있어. 베냐민 지파에다가 또 엄청난 배경 가지고 산헤드린 공의회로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고 지도하기도 했어요. 그쵸? 그렇게 사람들은 바울 보면서 다 와, 멋지다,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자, 그리고 바울은요, 와, 이게 뭐예요? 바울은 최고의 노력을 했어요. 뭐든지 최고로 했어요. 지금 바울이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gasps> 막 손에 주먹 쥐고 막 불난 집에 사람들을 혼내고 있어. 이게 뭘까요? 바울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막 다 잡아가지고 감옥에 가둬버렸어요. 헉, 왜 그럴까요? 바울은요, 예수님을 싫어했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저 틀린 신을 믿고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내가 잡아 넣어야겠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것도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말 타고 어느 지역이든 가가지고 예수만 믿으면 다 끄집어내가지고 감옥에 가두고 괴롭히고 박해했어요. 그쵸? 그게 바로 바울이었어요. 이렇게 바울은 뭐든지 최고의 것을 가지고 인정받던 사람이었어요. 그쵸? 그래서 사람들은 바울 보면서 나중에 언제쯤 되면 우리 바울이 우리나라의 가장 훌륭한 사람이 될지도 몰라. 가장 우리나라를 지도하는 지도자가 될지도 몰라. 이렇게 생각했어요. 자, 그런데 있잖아요. 자, 이거 보세요. 오, 이게 뭘까? 바울이 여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기 위해서 막 말 타고 달려가던 때였어요. 그때 갑자기 바울에게 큰 빛이 임했어요. 바울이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강한 빛이 바울에게 임했어요. 그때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바울아, 바울아, 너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의 음성이 막 들리는 거예요. 자, 그때 바울이 그토록 핍박했던 사람들이 믿고 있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토록 인정하지 않던 예수님 앞에 바울이 무릎을 꿇게 된 거예요. 그쵸? 자, 이것 보세요. 그래서 바울이 발견하게 되었어요. 이 예수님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리스도이시구나. 성경에 약속된 메시아이시구나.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걸 바울이 마음으로 깨닫고 말씀 속에서 찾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깨닫게 되었어요? 바울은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최고의 공부를 했어요. 최고의 도시에서 최고의 선생님에게 배웠어요. 하지만 진짜 필요한 길을 찾지 못했어요. 바울에게 꼭 있어야 될 생명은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셔서 바울에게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바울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바울은요, 사실은 바울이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있어가지고 든든했어요. 내가 가진 바리새파 출신에다가 베냐민 지파, 산헤드린 회원이고 로마 시민권까지 갖고 있고 좋은 거 다 가지고 있었어. 하지만 바울은요, 몰랐던 게 있었어요. 그렇게 좋은 배경 속에 자랐지만 바울은 그래도 죄 가운데 살고 있었어요. 그래도 어두움 속에, 그 어두움의 흑암의 배경 속에 빠져 있었어요. 그게 뭐예요? 바로 하나님을 떠난 죄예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빠질 수밖에 없는 운명과 저주의 어두움 속에 빠져 있었어요. 그 죄와 저주를 해결하신 분이 바로 누구인 걸 알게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죄와 저주의 어두움의 배경을 해결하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바울이 발견하게 된 거예요. 또 있잖아요. 이것 보세요. 바울은 힘도 있었어요. 사람들이 다 인정했어요. 왜냐하면 뭐든지 열심히 하고 최고로 잘했기 때문이에요. 힘도 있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 막 잡아다가 가두기도 했어요. 하지만 바울은 알게 됐어요. 내가 그렇게 땅땅거리면서 당당하게 살아왔는데 나도 어쩔 수 없이 저 악한 사단에게 잡혀 있었구나. 저 사단에게 잡혀서 종노릇하고 있었구나. 그걸 알게 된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흑암의 권세를 멸하신 그리스도로 오신 것을 바울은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바울을, 그 예수님을, 이거 보세요. 바울 마음속에 예수님이 함께하게 되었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가 바울의 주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바울은 어떻게 됐을까요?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이 가장 소중하게 됐어요. 그전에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그걸 위해 살아갔어요. 그런데 이제 내 마음속에 함께 하시고 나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바울에게는 가장 소중한 것이 됐어요. 그리고요, 자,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바울은 그 예수님을 소개하기 시작했어요. 그 예수님을 자랑하기 시작했어요. 사실은 바울도 열심히 공부했어요. 열심히 살아왔어요. 내가 뭔가 되고 싶어서, 뭔가 이뤄보기 싶어서, 뭔가 인정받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게 된 바울은 이제 예수님을 가장 최고로 자랑하게 됐어요.
내가 가진 것 이제 다 버리겠다고 얘기했어요. 다 필요 없다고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이 예수님을 만난 것이 너무 소중해요. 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가 최고의 지혜예요. 그리스도가 최고의 힘이에요. 이렇게 바울이 얘기했어요. 그리고요, 바울은요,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가장 소중한 존재요, 예수님이 최고의 나의 자랑이요, 이제는 그 그리스도 손에 잡힌 바 된 그걸 향해 달려가겠다고 얘기했어요. 그리스도께서 내게 주신 그 약속이 바울의 최고의 목표가 되었어요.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예수님께서 바울아, 너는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예수를 전하기 위해 너를 불렀어. 그 말씀을, 그 약속을 딱 마음에 담았어요. 이제 그걸 위해서 바울은 걸어가게 되었어요. 그걸 위해 기도하게 되었어요. 최고의 목표와 최고의 방향을 바울은 가지게 되었어요. 자, 그런 바울이 이제 뭐 했어요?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언제 기도했을까요? 처음으로 이 복음을 다른 나라에, 다른 지역에 전달하기 위해서 파송되는 그날, 바울은 내 마음에 주신 최고의 언약을 가지고 언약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또 복음 전하다가 문이 막혔을 때 바울은 기도했어요. 언약 붙잡고 기도했어요. 그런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로 가게 하셨어요. 데살로니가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수님이 주인 되고 최고의 언약을 가진 바울이 가는 곳에 하나님은 데살로니가의 복음 들을 사람들을 붙여주셨어요. 헬라인과 귀부인들을 복음 듣게 바울에게 붙여주셨어요. 정말 이 지역을 살릴 야손 같은 제자를 통해 데살로니가의 교회도 세우게 하셨어요. 그게 바울을 통해서 일어난 회당 운동이에요. 자, 그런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도 어때요? 바울처럼 예수님이 내 마음에 함께 하세요. 그쵸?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도 바울처럼 예수님이 가장 소중해요?
예수님을 최고로 자랑하고 싶어요. 예수님의 말씀과 그 약속이 우리 렘넌트들 마음속에 언약으로 잡혔어요. 자, 그렇게 언약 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내 마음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 내 마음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 언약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살고 있는 지역과 친구들과 모든 사람들을 살리도록 약속하셨어요. 그런 사람으로 우리를 불렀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언약 가지고 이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집에 있을 때, 부모님과 함께 예배할 때, 또 내가 혼자 있을 때, 자기 전에, 일어났을 때 기도해요. 하나님, 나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가장 소중한 주인으로 누리게 해주세요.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바울처럼 예수님의 언약을 가지고 내가 살고 있는 지역과 사람들 살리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RUTC 운동, 회당 운동이 일어나게 돼요. 그 언약 가지고 어디에 있든지 승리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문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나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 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손 모을게요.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내 마음의 주인으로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주인 삼은 바울 통해서 최고의 것을 회복한 바울 통해서 가는 곳마다 사람이 살아나고 그 지역이 살아나고 제자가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 통해서 내가 있는 지역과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회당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최고의 것으로 언약으로 누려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